그러면 0부터 2가 될 때까지 1과 4의 가운데는 2.5입니다. 그러니까 축방보다 조금이라도 왼쪽. 여기까지 움직인 거리, 거리, 거리. 이거 넓이 따로. 아래쪽에 있는 거는 부호 바꿔가지고 얘기해줘야 되는 거죠? 무지성으로 식 가지고 얽매이는 친구들은, 식 가지고 얽매여서 푸는 친구들은, 나 같으면 그냥 잠깐 그림 그려가지고 그냥 보겠는데, 이거 그냥 0부터 2까지, 1까지 적분해가지고 계속 쓰고, 1부터 2까지 적분하는 거 부호 바꿔가지고 그냥 쓰면 되잖아. 부호 바꿔서 더해주면 되는 거죠. 거리, 거리. 왼쪽으로 간 것도 양수 취급해줘야 될 거잖아. 근데 이제 식으로만 계산하는 거가 너무 즐거운 친구들은 거리 나오면 이렇게 바꿔주시고, 는영 봐야 돼요. 봤더니 어때? 범위 안에 1 있죠? 그래서 0부터 1까지는 어떻게? 아, 만만한 거 넣어봐. 0.5 같은 거 넣어봐. 부호를 그대로 갖다 쓰고 1부터 2까지는 1부터 4는 음수니까 넣어봤자 부호 바꿔서 계산해야 된다가 되는 거예요. 이해가? 자, 그래서 3분의 1 t 세제곱 빼기 2분의 5 t 제곱 플러스 4t에다가 0 하나 믿고 가는 겁니다. 빼기 있어요. 요 안쪽에 있는 식 뭐 해야 돼? 부호 바꿔주는 거야. 해가지고 열심히 계산하는 겁니다. 따로따로 좀 보세요. 좀. 어떻게? 3분의 1, 1의 세제곱 빼기 0 세제곱 빼기 2분의 5. 시간 줄이려고 이렇게 계산하는 거를 추천하는 것 뿐이에요. 왜 다 쓰고 앉아있냐고? 나중에 검사 안 할게요? 30분 만에 끝났으면 검사 한번 해봐야지. 이렇게 되는 거죠. 이제 미친듯이 막 계산하다 보니까 오 하다 보니까 뭐 나옵니까 결국? 이거. 예, 8 빼기